강원도의 어느 한적한 마을, 차갑고 맑은 봄비가 내리던 오후였다. 자동차 와이퍼가 일정한 리듬으로 움직이며 안개 낀 산길을 천천히 비추는 헤드라이트 불빛 속에서 김재현은 묵묵히 핸들을 붙잡고 길을 따라갔다. 오늘도 정비소에서 긴 근무를 마치고 기름과 흙먼지로 얼룩진 작업복 차림 그대로 누구에게도 인사도 없이 작업장을 떠났다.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어려운 성격은 아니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오래전부터 누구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조용한 벽이 세워져 있었다. 어머니는 5년 전 암으로 돌아가셨고 아버지는 더 오래전에 가정을 저버렸다. 지금은 혼자 아파트에 살면서 낡은 트럭과 정비소 일만이 그의 삶의 전부였다. 비가 점점 더 거세지는 가운데 산길의 커브를 돌 때 재현은 길 한쪽에 서 있는 인형을 발견했다. 헤드라이트가 비추는 곳에는 한 젊은 여성이 젖은 우산도 없이 서 있었고 발 아래에는 작은 여행 가방이 놓여 있었다. 긴 검은 머리카락이 얼굴에 달라붙어 있었고 그 표정은 마치 인형처럼 무표정했지만 어딘가 본 적이 있는 듯한 잊을 수 없는 인상을 주었다. 재현은 망설였다. 이런 산길에서 낯선 사람을 태우는 것은 보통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사건에 휘말릴 수도 있는 일이었다. 하지만 그는 브레이크를 밟고 차를 천천히 세웠다. 창문을 내리고 무슨 일 있으세요? 라고 물었지만 그녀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약간 고개를 숙이며 단지 근처 역까지만 부탁해요 라고만 말했다. 그 목소리는 놀라울 정도로 차분했고 또한 어딘가 슬픔을 담고 있었다. 재현은 조수석 문의 잠금을 풀고 묵묵히 그녀를 태웠다. 차 안은 침묵으로 가득 찼다. 비가 지붕을 때리는 소리와 타이어가 물웅덩이를 밟는 소리만이 울려 퍼졌다. 그녀는 안전벨트를 매고 가방을 발 아래에 놓은 채 창밖을 계속 바라보았다. 재현은 시선을 마주치지도 않고 그저 앞만 보며 운전을 계속했다. 그녀의 머리카락에서는 물방울이 떨어지고 어깨는 미세하게 떨고 있었지만 추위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 때문인지는 알 수 없었다. 신호등도 거의 없는 일방통행 도로를 따라가는 동안 재현은 사이드 미러를 통해 경찰차가 스쳐 지나가는 것을 보았다. 그러자 그녀의 어깨가 순간적으로 움츠러들었고 마치 가방을 자신에게 더 가까이 당기려는 듯 손을 얹었다. 그 모습을 보고 재현은 그녀가 무엇인가로부터 도망치고 있다는 것을 직감했다. 하지만 아무것도 묻지 않았다. 묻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도 과거에 누군가에게 파고들어오는 것을 원치 않았던 때가 있었기 때문이었다. 얼마간 달린 후 그녀가 주머니에서 작은 손수건을 꺼내 희미해진 창문을 조용히 닦았다.
그 손놀림은 익숙한 듯했다. 그리고 가방에서 작은 사진 액자를 꺼내어 무릎 위에서 부드럽게 쓰다듬듯이 손가락을 움직였다. 재현은 곁눈질로 그것을 보았다. 그것은 바랜 사진으로 젊은 여성과 어린 소녀가 어깨를 맞대고 웃고 있는 모습이었다. 아마도 그녀와 어머니일 것이다. 사진에는 희미한 접힌 자국이 있었고 여러 번 다시 봤던 흔적이 있었다. 마침내 역 표지판이 보이기 시작했지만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목적지를 알려주지도 내려달라고 말하지도 않고 그저 조용히 차에 몸을 맡기고 있었다. 재현은 막연히 역 앞 로터리까지 차를 몰았지만 그녀는 움직이려 하지 않았다. 시동을 끄고 그가 여기서 괜찮으세요? 라고 물었을 때 그녀는 잠시 그를 바라보고 깊이 한번 인사를 했다. 그리고 말했다. 도움이 되었어요. 그것뿐이었다. 그녀는 가방을 들고 젖은 아스팔트 위를 조용히 걸어가기 시작했다. 재현은 백미러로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가슴속에 남아있는 무언가가 서서히 퍼져나가는 것을 느꼈다. 그날 밤 재현은 평소처럼 집에 돌아와 샤워를 하고 간단한 저녁 식사를 마쳤다. 텔레비전도 켜지 않고 그저 빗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그 여자의 말없는 눈빛과 손짓을 떠올렸다. 다음날 아침 정비소로 향하기 위해 차에 올랐을 때 조수석에 무언가 놓여있는 것을 발견했다. 봉투와 작은 메모가 한 장 있었다. 봉투에는 김재현님께라고만 쓰여 있었다. 열어보니 500만 원의 현금과 작은 글씨로 정성스럽게 쓴 편지가 들어있었다. 어젯밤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때 당신이 아무것도 묻지 않고 그저 태워주신 것이 저에게는 무엇보다 큰 위로였습니다. 이것은 작은 감사의 마음입니다. 부디 자신을 위해 써주세요. 당신의 침묵 속에서 저는 미래에 대한 희망을 보았습니다. 재현은 잠시 그 편지를 읽은 채 움직일 수 없었다. 금액의 크기에도 놀랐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은 그 짧은 시간 안에 그녀가 무언가를 느끼고 그를 신뢰해 준 것이었다. 봉투를 조심스럽게 대시보드에 넣고 시동을 거는 순간 재현의 마음속에 무언가가 조용히 변하기 시작했다. 그 변화는 그 자신도 아직 알아차리지 못했지만 며칠 후 그 사건이 그의 인생을 근본적으로 뒤바꿔 놓을 계기가 될 줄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다음날 아침 평소처럼 새벽 6시에 잠에서 깬 김재현은 어젯밤 일을 꿈처럼 생각하며 차가운 물로 얼굴을 씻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된장국과 계란밥을 말없이 먹었다. 텔레비전을 켜지도 않고 휴대폰 알림도 확인하지 않았다. 하지만 머릿속 한구석에는 그 편지와 500만 원 뭉치가 선명하게 각인되어 있었다. 정비소로 향하는 차 안에서 조수석을 힐끔 보았지만 거기에는 이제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다. 그 여성의 존재조차 단지 환상이었던 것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차분한 고요함이 차 안에 가득 차 있었다.
오전 작업이 일단락된 무렵 사무실 안쪽에 있는 작은 라디오에서 갑자기 뉴스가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평소에는 음악만 나오던 그 채널이 특이하게도 전국 뉴스를 전하고 있었다. 오늘 서울을 기반으로 하는 대형 건설회사 3대 건설의 사장 따님 3대 아리 씨가 실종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은 3일 전 강원도 평창 부근입니다. 목격자 진술에 따르면 검은색 여행 가방을 들고 혼자 이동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한편 본인 계좌에서 고액의 현금이 인출된 것으로 확인되어 경찰은 사건성을 포함해 신중하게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순간 재현의 등줄기로 식은 땀이 흘러내렸다. 3대라는 성, 아리라는 이름, 그것들이 가리키는 것은 분명 어젯밤 그의 차에 탔던 여성이었다. 얼굴도 나이도 일치했다. 그 가방도, 그녀의 부자연스러운 침묵도, 설마 그녀가 대기업 사장의 딸이었을 줄이야. 재현은 놀라서 손에서 공구를 떨어뜨리고 기름으로 얼룩진 바닥에 쪼그려 앉았다. 라디오 소리가 멀어지고 심장 소리만 크게 울렸다. 오후가 되자 정비소에 낯선 택배기사가 나타났다. 김재현 씨 맞으시죠? 여기 배달물입니다. 서명 부탁드립니다. 발신인란에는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았다. 주소는 정비소 주소와 그의 이름뿐이었다. 의심스러웠지만 받아서 포장을 열어보니 안에는 검은색 봉투와 아파트 열쇠로 보이는 것, 그리고 한 뭉치의 서류가 정성스럽게 파일링되어 들어있었다. 봉투를 열었더니 안에는 이것은 당신의 것입니다 라고만 적혀 있었다. 그리고 서류를 보자 재현의 눈이 크게 떠졌다. 거기에는 서울 강남구에 있는 아파트 한 채의 등기 증명서와 함께 3대 건설 소유 기계 정비 공장 소유권 양도 계약서라고 적힌 공식 문서가 첨부되어 있었다. 즉, 재현이 지금 일하고 있는 정비소 건물 자체가 그의 이름으로 등기되었다는 것이었다. 믿을 수 없었다. 그는 단지 한 여성을 차에 태우고 아무것도 묻지 않고 역까지 데려다 준 것뿐이었다. 그것만으로 왜 이런 엄청난 보답이 돌아오는 것일까? 다시 편지를 집어들고 뒷면까지 확인했다. 작은 글씨로 읽기 쉽게 그러면서도 단호한 필체로 이렇게 쓰여 있었다. 그날 밤 당신의 침묵이 저에게 모든 것을 주었습니다. 누구도 믿어주지 않던 저를 당신은 그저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신에게 미래를 맡깁니다. 당신이 앞으로도 자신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것을 드렸습니다. 이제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재현은 다시 쪼그려 앉았다. 너무나 놀라운 일에 머리가 따라가지 못했다. 정비소의 소유자가 된다.
서울의 고급 아파트 열쇠. 도대체 그녀는 무엇을 생각하고 있었던 것일까? 어디로 가려고 했던 것일까? 그리고 지금 그녀는 안전한 것일까? 그 후 며칠은 재현에게 현실이라고 생각되지 않을 만큼 혼란스러운 날들로 지나갔다. 동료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평소처럼 차를 수리하고 점심시간에 웃으며 컵라면을 먹었지만 재현의 마음은 완전히 다른 세계에 있었다. 그는 결심했다. 이대로 받아들이고 끝낼 수는 없다. 뭔가 이유가 있을 것이다. 그녀가 이런 대담한 행동에 나선 배경에는 분명 큰 무언가가 숨겨져 있을 것이다. 그 주말, 재현은 서울행 KTX에 올랐다. 봉투에 들어있던 열쇠를 손에 들고 강남구의 고층 아파트로 향했다. 지도로 확인한 그곳은 보안관리가 철저한 최신식 타워 아파트였다. 접수대에서 이름을 말하자 이미 거주자로 등록되어 있다는 말에 놀라면서도 안내받은 대로 방으로 향했다. 방문을 열자 넓은 거실에 세련된 가구들이 일렬로 배열되어 있었고 창문에서는 서울 전경이 한눈에 내려다 보였다. 한쪽 구석에 작은 금고가 놓여 있었다. 부착된 메모에는 필요할 때 이것을 여세요라고만 적혀 있었다. 재현은 망설였지만 금고를 열기로 했다. 안에는 한 권의 수첩과 USB 메모리가 하나 있었다. 수첩을 열자 거기에는 세세하게 적힌 일기 같은 글들이 줄지어 있었다. 3대 건설의 비밀 장부, 아버지의 뒷거래, 그리고 나의 역할. 제목부터가 보통이 아니었다. 읽어내려가면서 그녀가 아버지의 부정을 우연히 알게 되었고 그것을 고발하려 했다는 것. 하지만 가족이나 친구 중 누구도 믿을 수 없게 되면서 마지막에는 모든 것을 버리고 혼자서 진실을 지키는 길을 선택했다는 것이 적혀 있었다. USB에는 그 증거들이 기록되어 있는 모양이었다. 재현의 손이 떨렸다. 그녀가 그에게 맡긴 것은 단순한 감사의 마음이 아니라 인생의 전부였다. 하지만 조용한 방 안에서 그는 창가에 서서 서울의 거리를 내려다보았다. 이제부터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해야 할지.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분명히 하나의 결심이 싹트고 있었다. 그것은 도망치지 않겠다는 결심이었다. 그녀가 믿고 맡겼다면 자신은 그 신뢰에 부응해야 한다. 단지 차를 운전했던 것으로 끝내지 않을 것이다. 그는 다시 USB를 손에 들고 내일부터 행동을 시작하기로 했다. 그리고 그날 밤 그의 꿈속에는 다시 그 빗속에서 희미하게 미소 지었던 그녀의 옆모습이 조용히 떠올랐다. 다음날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김재현은 잠에서 깼다. 커튼 틈새로 들어오는 부드러운 아침 햇살이 서울의 수면 위에 반짝임을 드리우고 있었다. 어젯밤에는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다. USB 메모리에 저장된 데이터 내용을 확인할 용기가 쉽게 나지 않아 여러 번 손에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고 졸음에 맡겨 소파에 누워있을 뿐이었다. 하지만 오늘은 반드시 그 문을 열어야 했다.
누군가가 그녀를 뒤쫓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자신도 그 표적이 될 가능성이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믿고 맡긴 것을 무시할 수는 없었다. 아침 식사 대신 인스턴트 커피 한 잔을 마시고 노트북에 USB를 연결했다. 화면에는 바로 폴더가 표시되었다. KRE, 회사 자료, 음성 기록, 동영상 증거, 이름만으로도 이것이 중대한 것임을 알 수 있었다. 먼저 KR이라는 폴더를 열자 그곳에는 그녀가 써내려간 일기 형식의 문서 파일이 수십 개로 나뉘어 있었다. 나는 왜 도망치는 것을 선택했는가? 아버지의 등 뒤에서 본 그림자, 마지막으로 믿을 수 있었던 것은 차 안의 침묵. 그것들을 하나하나 읽어나가면서 재현의 가슴에는 분노와 동시에 깊은 슬픔이 차올랐다. 그녀는 단순한 사장 따님이 아니었다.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의 표정을 살피고 무슨 말을 해도 네가 상관할 바 아니다라며 차단당했으며 어머니는 일찍 돌아가시고 친척들에게도 이용당하기만 하는 삶을 살아왔다. 그리고 몇 년 전 우연히 손에 넣은 차 안의 결산 서류 속에서 분식회계와 자금 흐름을 나타내는 기록을 발견하고 그것이 아버지 자신의 서명이 있었던 것으로부터 그녀는 혼자서 고발 준비를 시작했던 것이었다. 누구에게도 상담하지 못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최종적으로 모든 것을 USB에 모아 자신이 완전히 사라지기로 결심한 순간의 기록까지 남겨져 있었다. 아무도 나를 막지 않았어. 하지만 막아주기를 바랐던 걸까? 그러나 그날 밤 당신이 묵묵히 운전해준 덕분에 나는 처음으로 자유를 느꼈어. 그 짧은 침묵 속에서 나는 모든 것을 발견했습니다. 재현은 화면을 닫고 깊게 숨을 내쉬었다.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변하고 있었다. 지금까지는 주어진 일을 해내고 누구와도 깊이 관여하지 않으며 파도를 일으키지 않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녀의 침묵과 그 행동이 그의 마음에 불을 지폈다. 그는 한 권의 노트를 꺼내서 앞으로의 행동 계획을 적기 시작했다. 우선 이 정보를 누구에게 맡겨야 할까? 그것을 생각하는 중에 재현은 어머니의 지인이었던 변호사 전태호의 이름을 떠올렸다. 그는 한번 장례식 때 얼굴을 마주쳤을 뿐이었지만 어머니를 깊이 존경했던 인물이었다. 재현은 즉시 전태호에게 연락을 취해 만날 약속을 잡았다. 며칠 후 전태호의 사무실을 찾아가자 그는 차분한 어조로 재현을 맞이했다. USB의 내용을 간략히 설명하고 그녀의 배경을 이야기하자 전태호의 표정이 단번에 심각해졌다. 이것은 매우 위험한 것을 손에 넣은 거군요. 하지만 이것을 공개함으로써 구원받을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그러나 동시에 자네 자신이 표적이 될 가능성도 있어. 그것을 각오하고 맡기는 건가요?
그 질문에 재현은 잠시 망설이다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목숨을 걸고 이것을 맡겼습니다. 저는 그 무게에서 도망칠 수 없습니다. 전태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신중하게 사본을 만들고 법적인 대응 방법을 검토하겠다고 약속했다. 그날 저녁 재현이 아파트로 돌아오자 현관 앞에 누군가의 발자국이 진흙 그대로 남아 있었다. 우편함에는 발신인 불명의 봉투가 들어있었고 안에는 조용히 있으면 무사히 살 수 있다. 불필요한 행동은 하지 마라 라고만 적힌 쪽지 한 장이 있었다. 심장이 쿵쾅거리고 등줄기에 찬물이 흐르는 듯했다. 지켜보고 있다. 감시당하고 있다. 하지만 이제 와서 물러설 수는 없었다. 다음 날부터 텔레비전과 인터넷에서는 조금씩 3대 건설의 의혹이 익명 유출이라는 형태로 보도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작은 인터넷 매체의 기사였지만 점차 내용의 구체성과 자료의 진실성에 관심이 모이면서 대형 매체들도 다루지 않을 수 없게 되었다. 회사 측은 부인하며 변호사를 통해 명예훼손에 대한 법적 조치를 검토 중이라는 성명을 발표했지만 그 이면에서 많은 직원들과 전직 직원들이 내부 고발을 시작하면서 상황은 일시에 심각해졌다. 그 와중에 재현은 전태호와 함께 USB 속의 결정적인 증거, 아리가 아버지와 나눈 비밀회의 음성 녹음을 적절한 기관에 제출할 준비를 진행하고 있었다. 그 음성에는 아버지인 사장이 자신의 목소리로 부정이 알려지면 그 딸은 해외로라도 보내야 할 거야 라고 말하는 생생한 대화가 담겨 있었다. 그것이 세상에 공개되는 순간 상황은 일변했다. 주가는 폭락하고 회사 내 조사위원회가 설치되었으며 사장은 일시적으로 업무 정지 상태가 되었다. 그리고 검찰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재현에게도 기자들이 몰려들고 그의 얼굴과 이름이 조금씩 알려지는 가운데 그는 일체 언론 인터뷰를 받지 않았다. 단 한 가지, 아파트 우편함에 편지 하나를 넣었을 뿐이었다. 저는 영웅이 아닙니다. 단지 한 여성의 용기에 응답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재현은 다시 정비소로 돌아가 휴업 중이었던 기계 정비소의 정리를 시작했다. 먼지 묻은 공구들과 부품들을 하나하나 닦아내고 간판에 아리모터스라고 새긴 작은 명판을 부착했다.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않은 그 순간 그는 마음속으로 작게 중얼거렸다. 네가 믿은 미래를 내가 움직이게 할게. 그 눈빛은 비 오는 밤에 차에 태웠던 그녀의 눈동자와 닮아 있었다. 3대 건설의 부정이 차츰 밝혀지면서 세간의 관심은 더욱 높아졌고 텔레비전과 신문, 인터넷 뉴스는 연일 이 화제를 크게 다루고 있었다. 재현은 눈에 띄는 것을 피하고 가능한 한 사람들이 많은 곳을 피해서 생활하려고 노력했지만 그래도 그의 존재는 언론 사이에서 소문이 나기 시작했다. 내부 자료를 제공한 사람이 누구인가?
사장 따님과 관계가 있었던 인물이 서울에 살고 있다는데 이런 소문이 돌고 있는 가운데 재현은 정비소 재건에 힘을 쏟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정비소 셔터가 빨간 스프레이로 훼손되어 있었고 배신자는 대가를 치른다라는 말이 크게 휘갈겨 쓰여 있었다. 정비소 안에 있던 공구들 중 몇 개도 부서져 있었고 부품 선반은 넘어져 있었다. 경찰에 신고하고 상황을 설명했지만 범인은 특정되지 않았고 단지 눈에 띄는 행동은 자제하는 게 좋겠다는 충고만 받았을 뿐이었다. 재현은 분노를 삭이며 부서진 선반을 다시 세우고 스프레이 자국을 닦아냈다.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것이야말로 상대가 바라는 바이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지금의 자신은 더 이상 예전처럼 조용히 살기만 하는 남자가 아니었다. 그날 피 속에서 그녀를 태운 순간부터 그의 인생은 확실히 변해 있었다. 그날 밤 아파트로 돌아온 재현은 현관 앞에 놓여있던 작은 봉투를 발견했다. 누가 놓아두었는지 알 수 없었지만 안에는 USB 메모리와 편지가 들어있었다. 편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당신을 믿고 마지막 증거를 맡깁니다. 제 목소리로는 전할 수 없는 것을 당신의 침묵이 반드시 전해줄 것입니다. USB를 열어보니 그 안에는 하나의 동영상 파일이 있었다. 그것은 아리가 직접 촬영한 인터뷰 형식의 영상으로 그녀가 자신의 과거, 아버지와의 갈등, 회사의 부정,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는 기업의 도구가 아니라 인간으로서 살고 싶다고 말하는 진심 어린 말들이 담겨 있었다. 화면 속의 그녀는 예전에 본 무언의 모습과는 달리 똑바로 카메라를 응시하며 자신의 말로 이야기하고 있었다. 재현은 망설임 없이 이 영상을 전태호 변호사에게 보내며 이것을 세상에 공개해 주세요라고 부탁했다. 전태호는 주저하면서도 이것으로 모든 것이 결정될 것이라며 받아들였다. 그로부터 며칠 후 동영상은 익명으로 게시되어 또다시 화제가 되었다. SNS에서는 해시태그 사장 따님의 진실, 목소리를 빼앗긴 여성 같은 해시태그가 트렌드에 올랐고 많은 젊은이들과 여성들로부터 용기를 내게 해주어서 고마워요, 목소리를 내주어서 고마워요 라는 글들이 쏟아졌다. 세상의 공기는 완전히 바뀌었고 3대 건설은 압도적인 비난의 대상이 되었다. 주주들의 소송, 국회에서의 기업 윤리에 관한 토론, 언론의 총공격, 그 모든 것이 한꺼번에 밀려와 결국 사장은 사임을 발표했다. 자택에서 호송차로 경찰서에 연행되는 모습이 뉴스에 나왔다. 뉴스에서 그 영상을 본 재현은 감정이 소용돌이치는 가운데 그저 묵묵히 화면을 바라보고 있었다. 기쁨도 승리감도 아닌 그저 조용히 흐르는 눈물이 뺨을 타고 흘렀다. 이것으로 조금이나마 보답을 받았을까? 그렇게 마음속으로 묻는 수밖에 없었다. 그날 저녁 아파트 우편함에 또 한 통의 편지가 도착해 있었다. 이번에는 손글씨가 아닌 타이핑된 글자였다. 그녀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안전한 곳에 있지만 모습을 드러낼 수는 없습니다.
당신의 행동이 그녀를 지켰습니다. 앞으로의 인생, 당신 자신의 길을 걸어가세요. 그녀도 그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누가 썼는지는 알 수 없었지만 그 문장에서 전해지는 온기는 진실되게 느껴졌다. 재현은 그 편지를 소중히 노트 속에 끼워 넣고 조용히 심호흡을 했다. 그리고 몇 주 후 그는 아리모터스의 정식 개업을 발표했다. 신문과 인터넷에서도 작게나마 다루어졌고 부정을 고발한 정비공이 연 새로운 출발로서 주목을 받았다. 재현은 계속해서 인터뷰를 거절했지만 그 정비소에는 점차 일자리를 잃은 젊은이들이나 인생에 방황하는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다. 정비 기술을 가르치는 방식으로 재현은 그들과 함께 차를 고치면서 때로는 인생 이야기를 나누고 때로는 그저 묵묵히 커피를 마시는 시간을 함께했다. 비가 내리는 날 한 청년이 정비소 앞에서 서성이고 있었다. 어머니에게 폭력을 당해 도망쳐 왔다는 그는 재현에게 여기서 일하게 해달라고 고개를 숙였다. 재현은 공구 상자를 내밀며 그럼 우선 이 오래된 바이크부터 고쳐볼까? 라고 웃었다. 그것은 예전에 그가 정비공으로서 처음 만진 바이크와 같은 모델이었다. 빗소리 속에서 청년의 떨리는 손과 재현의 따뜻한 눈빛이 교차한다. 아리가 사라진 지 몇 개월, 그녀의 행방은 여전히 알 수 없지만 재현의 마음속에는 그녀의 목소리가 지금도 분명히 울리고 있었다. 침묵에는 힘이 있다. 그리고 믿는 사람에게 모든 것을 맡기는 용기도. 정비소 벽에는 작은 액자에 담긴 말이 걸려 있었다. 그것은 그녀의 마지막 편지의 한 구절이었다. 당신의 침묵 속에서 저는 미래에 대한 희망을 보았습니다. 그 말은 찾아오는 모든 이들에게 조용히 이야기하고 있었다. 서울의 차가운 가을 바람이 불기 시작할 무렵 김재현의 정비소 아리모터스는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를 만들어 가고 있었다. 과거에 길을 잃은 젊은이, 학교에도 가정에도 있을 곳이 없었던 소년, 인생에 방황하던 중년 남성, 다양한 사람들이 이곳에 모여 공구 소리와 함께 새로운 한 걸음을 내딛고 있었다. 재현은 여전히 말수가 적었지만 그 조용한 눈빛과 망가진 엔진을 정성스럽게 고치는 자세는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하고 있었다. 어느 비 오는 오후 정비소 셔터를 내리려던 재현의 귀에 가벼운 발소리가 들렸다. 뒤돌아보니 우산도 없이 서 있는 여성의 모습이 보였다. 긴 레인코트를 입고 모자를 깊이 눌러쓴 채 그 얼굴은 그림자에 가려져 있었지만 어딘가 익숙한 모습에 재현의 가슴이 미세하게 뛰었다. 여성은 한마디도 하지 않고 그저 정비소 카운터로 다가와 거기에 작은 쪽지와 생수병을 놓았다. 쪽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침묵에는 의미가 있어요. 당신 덕분에 저는 살아있습니다. 이제는 당신이 자신의 인생을 걸어가세요.
재현이 고개를 들었을 때 이미 여성은 등을 돌려 걸어가고 있었다. 비에 젖으면서도 그 뒷모습은 곧게 펴져 있었고 어딘가 활기를 느끼게 하는 것이었다. 그는 한 걸음도 움직이지 않고 그 모습이 모퉁이를 돌아보이지 않게 될 때까지 지켜보았다. 말은 없었지만 그 이상의 무언가가 분명히 통하고 있었다. 그 순간 재현은 이해했다. 그녀는 무사했다. 그리고 자유를 얻었다는 것을. 그날 밤 비 속에서 차에 태웠던 낯선 여인이 자신의 운명뿐만 아니라 자신의 인생까지도 바꿔버렸다는 것을, 그리고 그는 받은 것을 다음으로 전하는 것이라고. 며칠 후 재현은 정비소 벽에 새로운 명판을 부착했다. 침묵 속에 있는 목소리를 찾아내는 곳. 그것은 기술을 가르치는 곳이면서 동시에 사람이 자신을 되찾는 곳이라는 의미였다. 어느 날 지역 중학교 선생님이 정비소를 찾아와 탈선 직전에 학생들을 받아줄 수 없겠냐고 부탁해왔다. 재현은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우선은 함께 공구 이름을 외우는 것부터 시작하자고 말했다. 소년들은 처음에는 반발했지만 엔진의 구조와 오일 냄새, 재현의 무언의 눈빛에 조금씩 마음을 열어갔다. 정비소에는 웃음소리가 늘어났고 밤에는 모두 모여 컵라면을 둘러싸고 이야기하는 시간도 생겨났다. 그 가운데 재현은 하나의 꿈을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언젠가 이 정비소를 전국으로 확대해 과거를 잃어버린 사람들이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장소로 만들고 싶다고. 그 꿈은 조금씩 공감을 얻어 크라우드 펀딩이나 지역의 지원도 모이기 시작했다. 방송국이 취재를 왔을 때 재현은 처음으로 카메라 앞에 서서 자신의 말로 이렇게 이야기했다. 누군가가 나를 믿어준 그날의 일을 지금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 신뢰를 다음 누군가에게 이어가는 것이 제 사명입니다. 방송 후 많은 사람들로부터 편지와 이메일이 도착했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저도 누군가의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라는 목소리가 계속해서 이어졌다. 그 중에는 발신인 불명의 것들도 많았고 그 한 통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당신의 행동이 우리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저는 멀리서 지켜보고 있어요. 부디 당신답게 나아가세요. 그 글자의 모양에서 재현은 어딘가서 본 적이 있는 필체를 느꼈지만 확인하지는 않았다. 중요한 것은 모습이 아니라 마음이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었다. 겨울이 가까워지고 마을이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물들 무렵 정비소에서는 젊은이들이 직접 만든 일루미네이션을 부착하고 폐자재로 만든 트리를 장식했다. 재현은 그 모습을 조용히 바라보며 커피를 마시고 있었다. 큰 창 밖을 보니 멀리 거리 건너편에 한 여성이 서 있었다. 바람에 머리카락을 날리며 이쪽을 보고 미소 짓고 있는 것 같았다. 눈을 비비고 다시 보았을 때는 그곳에 아무도 없었다. 하지만 재현의 마음은 왠지 따뜻해져 있었다. 지켜봐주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며 그는 커피를 한 모금 더 마셨다.
그리고 작게 중얼거렸다. 고마워. 이제 나는 괜찮아. 어디선가 바람이 부드럽게 불어와 정비소 안의 트리 장식이 작게 흔들렸다. 그것은 마치 누군가가 고개를 끄덕인 것처럼 느껴졌다. 재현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는다. 그 침묵의 밤에서 시작된 새로운 인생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한 여성이 믿고 맡긴 용기에서 태어난 것이었다. 조용히 그리고 확실하게.